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커피가 만만해? 커피가 만만해? 티비 또 harry's coffee 대표 이현우입니다. 유! 유! 휴! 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제가 정보를 공유할 컨텐츠는 바로 워킹 홀리데이 비자 호주 편입니다. 원래 더치커피 이제 뽑고 청소하는 것까지 찍으려 했는데 아직은 이제 남아있는 게 있어서 저거 소진되면, 소진되고 뽑을 때 제가 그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주편 워킹 홀리데이 비자 바리스타 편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자신있게 알려드릴 수 있는 이유, 저 호주 멜번에서 워킹 홀리데이로 일 년 하고 인정받아 이탈리아 레스토랑 할아버지한테 이제 스폰서를 받아서 커피 매니저로도 있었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좀 길어요. 왜냐하면 제 성격상 간단하게 툭툭툭툭 잘라서 말씀드리는 걸 되게 싫어하고 조금, 조금 함축적이지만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위해 좀 영상이 좀 길어, 길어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또 하나, 여러 이제 유튜버 분, 유튜버 분들 중에 이제 호주 바리스타 경험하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그건 그분들이세요. 그건 그분들이고 전 접니다. 달라요. 경험한 게 달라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경험을 토대로 이제 호주, 호주 바리스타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호주란, 호주 워킹 홀리데이 비자란, 또 호주 워킹 홀리데이 비자 바리스타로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영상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어, 좀 길지만 그래도 쭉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많이 시청 바랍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호주는 대한민국, 일본이 이렇게 있고요. 그 아래쪽에 호주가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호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절은 저희 나라랑 반대예요. 거기는 저희 나라가 겨울이면 호주는 여름이고요. 저희 나라가 여름이면 호주는 겨울이에요. 네. 그래서 그 계절은 그렇게 돼 있고요. 시간차는 어, 한 시간 차이 나요. 한 시간. 한 시간 차이 나는데, 근데, 근데 이게 또 하나가 있는 게 멜번 경우에 말씀드릴게요.
어, 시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이제 서머 타임이라고 해서 이제 시간 간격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으로 늘어나요. 왜냐하면 낮 시간이 되게 길어져요. 해 떨어지고 저녁이 오는데 저녁 한 아홉, 여덟 시 반이면 여덟 시 반까지는 웬만하면 환해요. 그러다가 저녁 여덟 시 반부터 조금씩 어두워지기 시작해서 아홉 시 딱 되면 완전 어두워져요. 그래서 이걸 서머 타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시간차가 원래 한 시간 나선, 한 시간 났던 게 두 시간으로 바뀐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호주 워킹 홀리데이 바리스타로 준비를 하신다면 알고 가셔야 될 게 첫 번째가 계절이에요. 계절. 저도 모르고 갔었는데 한국에서 여름에 출발한다 면 거긴 겨울이에요. 그러면 비행기 안에 가지고 가는 짐에는 반드시 패딩이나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겨울에 출발해요. 그럼 호주는 여름이죠? 그래서 그때는 출발할 때는 패딩 껴입고 갔는데 가방에 반팔 하나 있으면 좋아요. 네, 계절이 바뀐다는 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네, 이 탄 호주 커피 문화입니다. 호주 커피 문화는 어, 동양인, 서양인으로 나뉘어요. 이게 뭐 인종차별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커피 문화 자체가 달라요. 어, 아시아 분들이 생각하는 기본 커피는 아메리카노입니다. 아메리카노. 그죠? 미국 분들까지 포함해서 아메리카노인데, 호주 분들 포함해서 유럽 분들은 기본 커피는 라떼예요. 그래서, 어, 성향이 좀 다르고요. 개인 카페에는 아메리카노를 팔질 않습니다. 스타벅스나 프랜차이즈를 가야 아메리카노가 있어요. 또 개인 카페에는 제빙기를 쓰지 않습니다. 물값이 비싸기 때문에 제빙기를 안 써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롱 블랙이라고 이제 개인 카페에서는 롱 블랙이라고 따로 있는데 아메리카노 비슷한데 양이 작고 되게 진해요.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동양인 분들이 아메리카노를 드시러 이제 프랜차이즈를 많이 가시고, 서양인 분들은 라떼를, 라떼가 기본 커피이기 때문에 개인 카페에서 많이 드세요. 그래서 이제 개인이랑 이제 프랜차이즈랑 찾는 이제 인종이 좀 다 다르다. 커피 문화가 좀 다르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호주 워홀로 이제 바리스타로 준비하고 계신다면 면접 방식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나라 면접 방식 어떤가요? 이력서랑 자기소개서를 들고 가면 보통 대부분 이제 면접관들이 요걸, 요거만 물어보죠. 여기서는 왜 그만두셨어요? 여기서는 왜 그만두셨어요? 여기서는 왜 그만두셨어요? 뭐 그만둔 거밖에 궁금한 게 없나요? 궁금한 게 그만둔 거밖에 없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저희 매장은 뭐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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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요. 궁금하신 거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 연락드릴게요. 끝이잖아요. 근데 호주에서는 이거는 뭐 시드니든 멜번이든 뭐 어디든 다 똑같아요. 이력서를 들고 가면 그쪽 사장, 개인 카페 사장님들은 궁금한 건 딱 하나, 아, 몇 가지 있어요. 두 가지, 세 가지? 어, 사는 지역이 어딘지, 전화번호, 전화번호 있는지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어디서 뭘 했고 어디서 뭘 맡았고 왜 그만뒀고 이거는 관심 없어요. 오로지 하나, 바리스타로서 총 경력이 몇 년인지만 궁금해야, 궁금해야 돼요. 이것만 봐요. 이것만 봐요. 바리스타 총 몇 년이지? 어, 총 삼 년이네? 오케이. 그러면은 대략 나오거든요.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 예. 그래서 이제 바에 머신 앞에 있는 이제 바리스타한테 얘기를 하죠. 예, 라떼 두 개 만들게 한번 시켜보라고. 그리고 사장이 본인한테 얘기하실 거예요. You have to make two lattes, okay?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바에 들어와서 라떼 두 개를 만들어 와야 돼요. 헐, 준비도 안 했는데 라떼 두 개를 만들래. 헐, 라떼 해야 되나? 헐, 멘부, 우뿌, 우뿌. 이거는 셰프도 똑같아요. 셰프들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커피 매니저로 이, 이, 있었다고. 셰프들도 면접 때 가방에 다 있어요. 개인, 개인 도구들, 칼, 뭐 앞치마, 막 도마, 뭐 다 있어요. 프라이팬, 펜 다 있어요. 가방에서 다 꺼내서 본, 너가 가장 자신 있는 메뉴 하나, 하나에서 두 개 만들어 와라. 이게 면접이에요. 그리고 마음에 들면은 오케이, 다음 주부터 나와라. 마음에 안 들면 I call you, I'll call you, 연락 줄게. 이게 면접 방식이에요. 네, 그래서 면접 방식에 대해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라떼, 스팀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이제 채용이 되셨으면, 뽑히셨으면, 뽑히셨으면, 이제 바리스타가 갖춰야 될 몇 가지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개인 카페마다 호주에 있는 어느 지역이든 지역별로 또 어디든 좀 차이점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뭐냐면은 영어는 당연히 해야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네. 한국인이 운영하는 카페여도 하셔야 돼요. 근데 뭐 시드니에는 있다고는 해요. 한국인이 운영하는 카페가. 근데 멜번에서는 제가 한국인이 운영하는 카페는 보질 못했어요. 네. 많이 뭐 돌아다니지도 않았었지만 그래도 멜번 시티 안에서는 못 본 것 같아요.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카페는 봤는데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카페는 보지를 못했어요. 거의 대부분 뭐 숯불갈비집, 치킨집, 뭐 한인마트 뭐 요 정도로 많이 봤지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카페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은 영어를 다 하셔야 돼요. 그걸 베이스로 깔고 라떼 아트는 그냥 개인 취향이세요. 하셔도 되고 굳이 안 하셔도 돼요. 네. 서양 분들은 제 느낀 점은 서양 분들은 어, 라떼 아트 하면은 그냥 한마디 어 뷰티풀, 어 뷰티풀 그냥 한 다음에 그냥 드세요 바로. 네. 사진 찍는 거는 어, 못 봤어요. 네. 사진 찍는 거 못 봤어요. 그냥 받으면 어 뷰티풀 한 다음에 설탕 넣어서 확 저어버려요. 네. 그래서 라떼 아트는 그냥 개인 취향이시고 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단 스팀 연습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네. 스팀 그, 그쪽 나라 분들은 라떼가 주 커피다 보니까 스팀에 어떻게 스팀을 하느냐에 따라 좀 스타일이 스타일? 취향이 좀, 좀 달라요. 그래서 스팀 연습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talking. 영어로 손님이랑 얘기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이크아웃, 호주에서는 take away라고 합니다. Take away 할 때는 보통 대부분 진동벨 받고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잖아요. 그런데 그쪽 나라 분들은 take away를 한다면 앉질 않고 서서 머신 앞에서 아니면 픽업대 앞에서 기다리세요. 신문 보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데 그때 필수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대화를 하셔야 됩니다. 대화. 예를 들자면 뭐 처음 딱 들어왔으면 어, hey, how are you today? How are you today? 한 다음에 뭐 how is your work?
What did you do last night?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간단한 뭐 만약에 비가 온다, oh, it's, it, it's raining day. Oh, I don't like raining. 이러면서 막 이렇게 간단한 대화를 하셔야 돼요. 한국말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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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English. 영어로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 몇몇 그거를 아, 아, 안 해서 혼나거나 뭐, 뭐 잘리거나 이런 경우를 종종 봤어요. 그래서 어, 영어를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리스타의 필수 조건이에요. 네. 스팀 실력이랑 손님이랑 대화를 해야 된다. 또 직원이랑 대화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직원이랑 대화를 잘 안 하잖아요. 일하면서. 거기는 해야 돼요. 직원이랑도 대화를 해야 되고 손님이랑도 당연히 대화를 해야 되고. 그래서 영어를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된다. 네, 이런 필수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씀드렸습니다. 네, 어, 이번에는 호주에 있는 카페, 프랜차이즈 말고요. 카페 오픈은 몇 시에 하며 문 닫는 시간은 몇 시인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통 이제 그쪽에도 멜번에도 이제 번화가 쪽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네 주민분들을 위한 상권이 있고 오피스 상권도 있어요. 다 있어요. 호주에도 있어요. 멜번에도 있어요. 그런데 오픈 시간은 거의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일곱 시 아니면 여덟 시예요. 거의 대부분. 제가 있었던 데는 일곱 시 아니면 여덟 시였어요. 그 다음에 끝나는 시간이 한 일찍 끝나는 데는 세 시, 늦게 끝나는 데는 네 시예요. 그래서 오후 다섯 시에, 다섯 시 이후에 아, 커피 땡겨. 아, 왜 이렇게 커피 땡겨? 아, 카페인. 아, 카페인. 어우, 커피 하면 어딜 가야 되느냐? Only one 스타벅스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또 하나의 정보인데요. 제가 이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호주를 갈 때 이 글을 봤어요. 커뮤니티에서. 뭐냐면은 이력서를 백 장 준비해서 백 장 정도 준비해서 모든 카페에다가 다 돌려라. 그러면 그 중에 두세 군데는 얻어 걸린다. 뭐 이런 말을, 이런 글을 봤어요. 네. 그러지 마세요. 종이, 종이 이력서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카페에서는 직원을 구하지 않아요. 파트타이머는 구하지 않습니다. 커피 메이커를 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이력서를 돌리면 이력서 버리는 거예요. 어딜 가느냐? 거기는 이제 뭐 커, 커뮤니티나 검트리? 아, 네. 검트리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런 사이트에 올리거나 아니면 현관문, 현관문 앞에 바리스타 구한다 에이포 용지에다 글을 써놔요. 그런 데다가 돌리시는 거예요. 붙어있지도 않은 데가 아무 데다가 돌려가지고 이력서 그냥 버리시는 거예요. 네, 요거 알려드렸습니다. 아, 네. 어, 마지막입니다. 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은 이제 그 외의 것들 중에 준비할 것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쉐어 하우스를 구하기 전에 backpackers를 먼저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은행을 미리 개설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유심칩을 미리 사놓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제가 굳이 이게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네이버나 뭐, 뭐 카페, 인터넷 카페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살짝 안 좋은, 안 좋은 소리예요. 네. 워홀로, 이제 호주 워홀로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좋은 소리일 수도 있는데, 어, 이거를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달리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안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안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호주 워홀 있어서 도전하시는 거 정말 도전하세요. 네, 응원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지는 마세요. 왜? 좀 많이 봤습니다. 너무 많이 봤습니다. 마스크 떼겠습니다. 너무 많이 봤어요. 예시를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보고 겪은 겁니다. 제가 겪은 건 아니고 실제로 봤고 또 그렇게 하는 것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네, 네 가지 정도. 첫 번째는 어, 어떤 상황이 됐든 간에 호주에서 한국 사람들이랑 지내고 한국 사람들이랑 놀러 다니고 한국 사람들이랑 일하고, 네, 이렇게 생활하실 거면 그냥 호주에 안 가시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냥 여행으로 가세요. 여행. 한 달이든 몇 주가 됐든 그냥 여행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굳이 호주에 가서까지 한국 사람들이랑 지내야겠습니까?
네. 호주에 뭐, 저 멜번 같은 경우를 들어보면요, 제가 뭐 쉐어하우스에 있을 때도 전 서양 사람들이랑 지냈고 일을 할 때도 서양 사람들이랑 일을 했는데 유럽 사람들 참 많이 와요. 워홀로. 네, 비자 받아서 많이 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여러 유럽 사람들이랑 서양 사람들이랑 지내요. 근데 왜 꼭 아시아 분들은 자기 나라 사람들이랑만 지낼까요? 네. 이러한 것 때문에 네, 뭐 인종 차별받는 것도 많이 받고, 네, 바로 옆, 옆에서 많이 지켜봤고, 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굳이 호주에서까지 한국 사람들이랑 지내면서 호주에서 하고 싶으신가? 라는 거를 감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안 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처음 이제 멜번에 갔을 때 쉐어, 아니, 쉐어하우스를 구하기 전에 백팩 그린하우스 백패커스에서 어, 삼 일 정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같은 방에 남자 청년 세 명, 아주 힘찬 남자 청년 세 명이 있었어요. 같이 지냈어요. 영어 할 줄 알아요? 아, 영어 못한대요. 근데 쉐어하우스를 구했어요. 누구? 한국인이랑 같이 지내는 쉐어하우스를 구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뭐 카톡으로 계속 연락했는데 삼 개월이 지났는데 연락이 안 돼요. 알고 보니까 삼 개월 되기 전에 모아놓은, 가지고 온 돈이 다 떨어져서 한국으로 돌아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한국인 잡만 구했으니까. 네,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어, 제가 쉐어하우스에, 쉐어하우스에 있으면서 이제 제가 지켜본 건데, 어, 저는 이제 작은 방에 있었고요. 작은 방에 저랑 마스터랑 같이 있었고, 작은 중간 방에 이탈리아 남자 두 명 있었습니다. 이반이랑 까를로. 보고 싶다. I miss you. I miss you, my friends. 네. 어, 얘네들 육 개월 있다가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탈리아로. 그리고 한국인 커플, 남자 여자, 젊은 사람 두 분이 왔어요. 네. 이분이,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루트로 많이 들어오세요. 필리핀에서 삼 개월 있다가 호주에 와서 학원에서 삼 개월 정도 공부를 하고 나오는 루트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결국 어디를 들어갔느냐? 여자분은 한국인이 운영하는 변호사 사무실에 사무보조로 들어갔습니다.
네, 아시죠? 사무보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남자분은 <clears throat> 막 돌아다니시더라고요. 결국엔 한국인 레스토랑 설거지로 들어가셨습니다. 제가 말, 제가 얘기했었어요. 구, 어, 뭐, 아, 뭐, 파트타임 구했어? 그랬더니, 영어 뭐, 영어 학원 다녔었잖아. 근데 무서워서요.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한국인 잡을 구했더라고요. 네, 이런 경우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저는 좀, 어, 잘된 케이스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으세요. 왜냐면요, 저는 쉐어하우스도 서양 사람들이랑 같이 지냈고, 일할 때도 서양 사람들이랑만 일을 했고, 단지 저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교회는 한국인 다니는 이제 교회로 갔었는데, 목사님께서 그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는 정말 잘된 케이스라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케이스라고. 왜냐면요, 저는 그때, 어, 십오 달러를 받고 일을 했었습니다. 매니저로 바뀌면서 더, 더 받았지만, 매니저 하기 전에는 전 십오 달러로 바-, 받았었고요. 월화수목금 일곱 시부터 두 시까지만 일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은 쉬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십오 달러를 받고도 충분히 여행 다니고 먹고 했습니다. 근데 같은 교회를 다녔던 이제 남자애 중에, 어, 한 명 있었는데 저랑 비슷한 시기에 들어왔어요. 근데 문제는 그래도 영어는 좀 할 줄 알아요. 기본 실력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한국인 운영하는 레스토랑에 two job을 뛰고 있었습니다. 점심에 한 군데, 저녁에 한 군데 설거지로 two job을 뛰고 있었어요. 네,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저는 시급 십오 달러를 받고 일을 했었습니다. 일곱 시부터 두 시까지. 근데 그 친구는 점심 타임 하나, 저녁 다른 데 하나 해서 십육, 십칠 달러를 벌었었습니다. 어? 어떻게 그러지? Two job인데요? 네. 그때 당시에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위에서 공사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어, 한국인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에도 수습기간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최저시급을 지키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첫 출발은 팔 달러로 시작해서 수습기간 삼 개월을 거쳐서, 어, 십 달러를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그런 데가 꽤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했더라고요. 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크서클 이렇게 생겨가지고 매 주일, 매 주일마다 피곤에 쩔어가지고 뭐 이렇게 오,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 비유를 드렸는데요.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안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안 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네, 제가 감히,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가실 거면, 호주까지 가서 이렇게 하실 거면 차라리 가지 마시고 한국인에서, 아니, 한국에서, 이 대한민국에서 외국인이 운영하는, 서양 사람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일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거기도 영어를 해요. 영어로 써야 돼요. 왜? 손님들이, 외국인분들이 꽤 오시기 때문에. 왜? 사장이 서양 사람이니까. 네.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 팩트입니다. 영상 보면은 뭐 유튜브를 이제 호주 워홀, 뭐 바, 바리스타든 뭐가 됐든, 농장은 제외하겠습니다. 농장은 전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이거 보면은 다 좋은 말만 하세요. 아, 도전하셔라. 하셔라. 아, 하셔라. 뭐 간혹 이제 뭐 쓴소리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 도전하셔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 나 호주에 바, 호주 바리스타 하고 왔는데, 와, 이렇게 막 얘기하시는데, 어, 안 좋은 점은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기하겠습니다. 총대 메고 전 얘기하겠습니다. 가지 마세요. 호주에서까지 가셔서 이렇게까지 일을 하실 거면 가지 마시고, 이태원이나 용산에 있는 서양 사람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일을 하시면 돼요. 네, 똑같이 더 나은 조건으로 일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만약에 굳이 가시겠다면 말리지 않겠습니다. 도전하십시오. 단 이렇게만 안 하시면 돼요. 이렇게만 안 하시고 다른 방향으로 가신다면 성공하신, 성공할 수 있는, 성공하는 워홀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뭐 좋은 소리도 말씀드렸고요. 또 안 좋은 말, 안 좋은 말도 하긴 했는데 다 제 경험담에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혹시 워홀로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니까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바리스타로 준비하시는데, 호주 워홀 바리스타로 준비하시는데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어, 남양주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아이디 커피, 별내동 아이디 커피를 검색하셔서 찾아오세요. 그럼 제가 면접 보는 방법이랑 제가 호주 사장이 되어서 한번 제가 면접을 진행, 진행하, 진행을 하면서 많은 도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찾아오는 저 커피가 만만해 티비, 또 harry's coffee 대표 이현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후! 다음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뿅! 우리 이름이 운전해요?
어떻게 운전했어? 어떻게 운전해? 해봐, 해봐. 그렇게 했어? 그렇게 운전했어요? 어, 그리고 그거 땡기고, 어, 그거 돌리고.
저희가 하니까 하고 싶네요.
그런가 봐.
네.